네. 그래도 마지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노래곡으로 마무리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우아함에서 조금 벗어나서 그대없이는 못살아로 여러분들을 조금 흥겹고 그리고 재미나고 아름답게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마지막 곡이니까 공연이 끝난다면 커다란 우려와 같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해, 좋아해, 당신을 좋아해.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. 좋아해, 좋아해, 당신을 좋아해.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. 그대 없이는 못 살아. 나 혼자서는 못 살아. 헤어져서는 못 살아. 떠나가면 못 살아. 사모해, 사모해, 당신을 사모해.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당신을 사모해. 사모해, 사모해, 당신을 사모해. 장미꽃이 비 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. 그대 없이는 못 살아. 나 혼자서는 못 살아. 헤어져서는 못 살아. 떠나가면 못 살아. 나 혼자서 못 살아. 그대 없이 못 살아.
네, 우레와 같은, 우레와 같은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저, 잠깐 안내 인사 말씀이라도. 아, 아, 네. 그러면 제가, 어, 어, 자주 하는 건데, 우리 선생님도, 어, 또 경험해 보셨는데, 우리 단장님 앞으로 나와보세요. 네, 그냥 입만 뻐끔뻐끔 하세요. 네. <laughs> 네. 자, 자, 시작. 아, 오늘 이 시간이 지나기까지는 너무나 많은 어, 마음도 고생했지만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 시간이 나에게 있어서 평생에 있을 가장 귀한 추억이고요. 이제 돌아가서도 더욱더 열심히 연습해서 더 좋은 무대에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. 그때도 꼭 와주실 거죠? 네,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흥화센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의 이 공연이 또 오늘에 그치지 않고 세계 방방곡곡에 함께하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 <laughs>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사진 좀 하나 찍으면 안 되나?
네, 단체 사진 갑니다.
네.
자, 이거 보면 사진은 많이 찍으니까. 아, 예. 자, 곳곳에 예, 앞에 분 앉으시면 좋고요. 오케이.
사진 찍으면 안 돼?
자, 좋습니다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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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예, 그러면 다 같이, 다 같이 남기죠? 어? 이 자리에 있는 분들 다 나중에 시간 지난 다음에 보면 아, 내가 그때 거기 있었구나 싶으니까.
집사님 빨리 오세요. 도망가셔.
자, 찍습니다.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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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. 감사합니다.
네, 예, 예, 뭐, 같이 또.